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코인 뉴스입니다. 엑스알피 코인입니다. 리플. 자, 어제 폭발력 그리고 오늘 역시도 좋은 흐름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이제는 삼천이백 원을 향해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움직일까요? 아니면 더욱더 크게 움직일까? 아니면 이 정도에서 또 멈춰질까? 한 번 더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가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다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정보 외에도 하나 드립니다. 코인 파일을 드려요. 이미 많은 분들이 받으셨는데 아직 못 받으신 분들, 또 아직 이 심화 버전을 못 받으신 분들 받으셨는데 그분께 지금 말씀드립니다. 기초부터 심화까지 있고요. 기본부터 주요 경제 지표까지 있습니다. 총 백오십 페이지 되니까 천천히 읽어보시면 되고, 못 받으신 분들은 이 파일을 받으실 거고, 이전에 받으신 분들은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버전, 심화 버전을 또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계속적으로 나가니까 여러분들 꼭 신청해 주시고 받아주시고 그리고 같이 저랑 공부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드리는 정보와 같이 봐-, 보시면 더욱더 좋아요. 그러니까 꼭 받아보시길 바래요. 또 무료니까 부담 느끼지 마시고요. 자, 이 엑스알피 좀 보겠습니다. 현재까지 고가는 얼마 찍었습니까? 자, 삼천이백구 원을 찍었고요. 그리고 저가는 삼천백사십육 원, 그리고 지금은 삼천백구십 원입니다. 영 점 육삼인데, 어, 계속적으로 상승과 하락을 하면서 움직이고 있고, 이게 어떻게 가고 있어요? 위로 가고 있죠. 위, 우상향을 틀고 있다. 그리고 지금 이, 어, 그동안의 일주일간의 이 라인만 걸친 횡보가 이제는 폭등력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올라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준 이유가 그럼 무엇일까? 물-, 물론 일단은 관세에 대한 이 정책이, 트럼프의 이런 정책이 지금 실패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여기에 트럼프가, 어, 유해졌죠. 유해졌고 또 이런, 어, 이거 뉴스를 좀 보면서 좀 말씀드리는 게 낫겠죠. 자, 보시면 미국 주식, 달러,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는 트럼프 대통령이 파월 인-, 연준 의장을 해고하지 않겠다고 밝힌 후에 급등을 했습니다. 자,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고, 이 파월 의장이 나가는 순간 시장 엄청나게 흔들립니다. 이것은 좀 월가에서도 걱정을 했던 부분이에요. 해고를 하는 순간 큰일 난다라는 거. 이런 부분도 트럼프가 인지를 했고, 이런 부분에서 당연히, 어, 이것을 취소했다. 이런 발언을 취소했다는 자체 하나만으로도 시장이 급격하게 급등을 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중요한 사람이고, 그리고 경제에서도 상당히 중요하죠. 이런 부분에서 트럼프가 왜 해고하려고 했을까요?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금고, 금리 인하 안 한다고. 금리 인하를 안 하기 때문에 자기 말 안 듣는다고 해고해야 된다. 이렇게 할 정도로, 어, 상당히 강경하게 나갔다가, 어, 시장에 직격탄을 맞고, 직격탄을 맞고 트럼프가, 어, 백기를 든 모습이나 비슷하죠. 이런 부분. 자, 그러면 좀 내용을 좀 보면서, 어, 설명을 좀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내용들 볼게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이 화요일 밤 기자회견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을 해고할 의도가 없다라고 밝혔고 시장은 오래 기다리지 않고 바로 반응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달러 하락, 국채 상승 모든 게 다 이루어졌죠. 이 파월 의장 해고한다 한마디에 폭락을 하고 증시가 계속적으로 폭락, 우리 시장까지도 같이 붙었던 부분. 하지만 이 말 한마디가 의도가 없다 말 한마디에 시장은 기다리지 않고 폭등력을 보여줬어요. 자, 백악관의 이 말 한마디, 이 발언이 주식과 암호화폐 전반에 걸쳐서 시장 외 랠리를 촉발시켰고요. 또 트럼프가 지난주에 파월 의장을 깎아내리고 그의 해임을 요구하고 쌓였던 초기 긴장을 그대로 반전을 다 시켰습니다. 이 파월 의장을 뭐 패배자라고 뭐 얘기했죠. 며칠 후에. 그리고 또 금리 인하를 요구했고 파월 의장의 해임이 충분히 빨리 올, 어, 올 수 없다. 글을 올린 지 몇 시간 만에 갑작스럽게 전형적인 백팔십 도 발언이었고요. 이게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선물이 백, 사백사십사 포인트, 일 점 일 포인트 상승. 또 에스앤피 오백 선물은 일 점 사 포인트 상승. 이렇게 상승을 다 했어요. 그만큼 이 시장의 불안감이 없어졌다. 이렇게 시장은 판단한 거죠. 그리고 사 일 이상 연속 하락을 했던 부분도 다시 끌어올렸던 다우지수까지도. 뭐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우리 시장과 상당히 밀접하죠. 이, 이게 올라가면 우리 시장은 올라가요. 이런 부분, 나스닥 지수도 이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했고, 이런 부분에서 당연히 이게 상당히 컸다는 걸 트럼프도 이제 느꼈을 거예요. 이런 의장, 아, 파월 의장 발언에 직접 반응을 하고 있는 분명한 신호를 보냈고요. 달러 엄청난 하락했죠. 비트코인, 암호화폐, 파월, 트럼프가 파월을 회담한 후에 회담을 했습니다. 같이 이제 만나서 얘기를 했죠. 그런 후에는, 어, 급격하게 상승력을 보여준 게, 어, 어제 시장이었다. 오늘 시장 가치도 같이 영향을 받고 있어요, 지금. 자, 미국 달러의 또는 이 상당한 약세를 보인 후에 엔화가 급등했죠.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가는 거예요. 상대성으로 가는 거죠. 이 달러가 약세를, 달러 가치가 떨어지니까 여기에 투자를 했던, 달러에 투자했던 이게 빠져나온 거예요. 약세를 보이니까. 그래서 오히려 안정자산 엔화 쪽으로 가자. 그래서 일본 엔화가 영 점 구나 급등했어요. 이것을 트럼프도 알아야 돼요. 지금 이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자, 사월 이십일 날 아이스 달러 인덱스 측정한 주요 통화 바스켓 대비해서 달러화는 구십칠 점 구이로 하락 삼 년 만에 최저치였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파월 의장을 해임하지 않기로 한 결정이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이 화요일 날 투자자들의 이 비공개 회의에서 중국과 관세 정쟁은 어느 정-, 어느 쪽도 유지할 수 없다고 말한 직후에 나갔고요. 또 이게 양국 정부가 긴장을 완화하고 또 여기에 경제에 대한 영구적인 피해를, 어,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말한 부분. 그러니까 지금 서로 중국과 미국과 있죠. 미국과 중국 협상이 잘 되고 있어요. 이게 트럼프가 얘기했지만 삼 주에서 사 주 내로 결과를 발표하겠다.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말했고, 이런 부분에서 미중 간의 이 무역 전쟁도 조-, 좋은 흐름이 나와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자, 그런데 트레이더들은 금값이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동안 단기적으로 하락을 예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적으로 금은 올라가요. 금값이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왜냐하면 이것도 제가 설명드렸죠.
증시에서, 미국 증시에서 자금이 빠져나옵니다. 자금이 빠져나오면 이 자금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냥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이것을 따로 다시 투자합니다. 투자처를 찾아요. 근데 보다 더 안정적인 투자처가 어디예요? 금이죠. 금. 그래서 금값이 치솟았어요. 연일 올라가요. 지금도 올라가죠. 이런 금값이 올라가고 나면 이제는 차후에는 어떤 것이 움직인다? 바로 가상자산이에요. 우리 코인 시장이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디지털 금이라고도 불리죠. 그 정도로 이 증시보다는 안정적이고 탈중앙화된 금융이기 때문에 더욱더 안정적인 거예요. 근데 왜 영향을 받느냐라고 하시는데 세력이 같아서 그렇습니다. 증시에 투자하고 있는 고래라는 세력, 그리고 우리 가상자산에 투자하고 있는 고래라는 세력들이 같은 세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어, 영향을 같이 받죠. 그래서 커플링가 되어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또 이 비트코인과 주식이 상승하는 동안 일부 투자들은 또 비트코인을 매수하지 않고 않았어요. 그리고 몇 주 동안 금으로 전환했던 이런 부분까지도, 그러니까 이 가상자산도 아직 못 컸던 이유가 금에, 여기서도 금을 투자하고 여기서도 금을 투자하고 이런 부분에서 당연히 금값이 치솟, 치솟을 수밖에 없죠. 이런 것을 지금 어, 미국 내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트럼프 관세 정책이 실패했다라고까지 나오고 있어요. 이런 부분에서 지금 이 트럼프가 이제는 여기 돌파구를 찾아내야 돼요. 자기 정책이 실패했다는 얘기가 들려오면 안 되죠. 지금 집권한 지 백 일도 안 됐죠. 백 일도 안 됐습니다. 백 일 되, 되는 날은 또 상당한 이벤트를 또 발생시킬 것 같은데, 어, 그 전에 이 트럼프는 완벽한 정책을 실패로 지금 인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요. 여기에서 다시 한번 우회성으로 다시 어떻게 다시 만들어낼지가 궁금해집니다. 이제 시장을 살릴 거예요. 살릴 수밖에 없고, 제가 그래서 오전, 오늘 오전 브리핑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증시를 살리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있겠습니까? 우리 코인 시장을 살리기 위한 방법. 코인 시장은 바로 이티에프라는 이 커다란 산이 있죠. 이 이티에프가 될, 어, 빠른 시일 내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커졌습니다. 이것은 누구, 누구한테 압박하면 돼요? 바로 에스이씨죠. 에스이씨. 에스이씨 압박. 이 의장이 누구죠? 바로 폴 랫킨스. 폴 랫킨스, 트럼프가 말하면 이 사람은 듣죠. 트럼프가 직접 임명했고, 이런 부분에서 어, 당연히 이티에프 시계가 빨리 돌아갈 것으로 이 부분을 판단하고 있고, 이게 된다면, 어, 시장은 급격하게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 한마디, 파월 안 자르겠다, 해임 안 하겠다 한마디로 시장이 폭등력을 보였어요. 자, 그러면 이런 이벤트성, 이벤트성보다는 모멘텀이죠. 이런 모멘텀으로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말 한마디로 이렇게 급등을 보였는데 말이 아닌 진짜 실제로 보여줄 수 있는 그, 이것이 바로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한 리플은 열한 개나 되죠. 열한 개. 근데 총 토탈 칠십 개가 넘어요. 어, 이 이티에프를 신청 건수가 리플 빼고도 많이 있으니까 이런 것을 한 방에 터뜨릴 수도 있어요. 이티에프를 전부 한 방에 터뜨릴 수 있는, 그러면 시장이 완벽, 완벽한 불장이 오겠죠. 이런 것도 트럼프가, 어, 원할 수도 있는, 요구할 수, 이, 의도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밑에 내용을 또 볼게요. 지금 시장은 급박하게 돌아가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암호화폐 회사들이 규제가 명확해진 가운데 은행 면허를 추진하고 있어요. 지금 월스, 월스저널 인용 내부자에 따르면 서클, 비트고, 코인베이스, 팍소스 이와 같은 회사들은 지금 구, 구조화된 법적 프레임 하에서 운영하기 위해서 은행 인가를 모색하고 있다는 거예요. 은행 인가 뭐예요? 은행 면허 라이센스를 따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추세가 엄격하게, 엄격하게 규제되는 환경에서 합법성을 획득하려고, 그리고 또, 어, 암호화폐 회사들의 요구가 커지고 있음을 우리가 이 부분을 반영할 수 있고, 근데, 어, 이 부분에서 엑스알피가 지금 빠져 있다는 얘기죠. 엑스알피가, 엑스알피가 빠져 있는 부분, 이런 것도 우리가 좀 보시면 좋아요. 왜 빠져 있는지도 여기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좀 볼게요. 자, 이런 움직임이 지금 오랜 후퇴 힘이어서 힘을 입어 지금 미국 규제 당국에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명확한 규, 규칙을, 어, 정의하도록 추진하고 가운데 나온 것이고, 또 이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이 디지털 자산의 매력이 커지고 있음을 인정하면서 스테이블 코인의 프레임워크를 구축하는 것이 시의적절할 뿐만 아니라 지금 금융 환경의 진화에 필수적이라고 파월이 직접적으로 말했습니다. 이게 뭐예요? 코인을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코인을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자, 은행 환장 추구에서 리플의 부재죠. 이게 암호화폐 회사들이 은행 인가를 모색하고 있는 소문이 돌고 있는 가운데 리플은 리플의 변호사이자 지지자 존 디턴이 어, 리플이 명단에 빠진 것에 놀라움을 표현한 거죠. 리플이 왜 빠졌는 이거죠. 이 금융 그쪽에. 자, 리플을 해외 금융에 혁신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전통적인 이 금융 시스템의 이 긴밀함과 통합을 감자, 감안할 때 디튼은 리플이 공식적인 은행 지위를 추구하는 기업 중에 하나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또 이 목록에서 리플이 없는 것을 보고 놀랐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것은 시간 문제다. 다시 한 번 더 리플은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밑에 내용을 또 하나 보면서 또 마무리를 짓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리플의 전략적 움직임에 대한 기타 발전 상황을 봐야 돼요. 그래서 자, 리플의 이러한 움직임에서 빠진 것에 대해 디튼의 반응이 특히 강력한 결제 인프라를 통해 글로벌 결, 어, 금융에서 리플의 역할을 공고히 하려는 리플의 지속적인 노력에 비롯된 것으로 보이고요. 또 특히 리플이 이 프라임 브로커 회사인, 바로 brokerage 회사인 이 히든로드를 십이억 오천만 달러에 인수한 것이 서비스 제공을 심화하고 또 기관 시장 전반에 걸쳐 입지를 공고히 하려는 부분을 우리가 체크할 수가 있고, 이런 부분에서 당연히 리플은 어, 더욱더 좋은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고, 이 은행 라이선스에 대한 이러한 예상치 못한 관심 부족이 특히 리플 현, 현재 이 엑스알피 지위를 놓고 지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이 법적 다툼을 벌이고 있기 때문이라는 전략일 수 있다는 거죠. 이, 이런 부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완벽하게 명확하게 공식적으로 발표가 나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그러니까 이 에스이씨가 공식적으로 아직 발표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나오는 거죠. 공식적으로 취소, 법적으로 끝났다라는 공식 인증, 인정이 나와야 된다라는 것이고, 자, 이런 부분에서 이 리플은 아직 은행 라이선스를 추진하지 않, 않았고 있, 있어요. 지금 현재 리플 자체도 이런 법적 교차가, 이 교착 상태가 해결되면 그 가능성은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고, 어, 이 실제로 엑스알피의 소송을 일시 중단하기 위해서 지금 공동 신청을 신-, 승인했죠. 승인했고 육십 일 유예를 줬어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당연히 이 엑스알피와 에스이씨 간의 이 합의가 임박했음을 또 우리가 이 부분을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리-, 리플 가격 움직임과 시장 전망을 보면 지금 리플은 이 점 영구 달러, 이보다 좀 더 올라 있죠. 지금 현재 상태에서 움직-, 거래가 되고 있고, 이런 뭐 살짝은 눌렸지만 그래도, 어, 다시 한번 더 끌어올리고 있는 리플이기 때문에, 또 다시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있는 리플이기 때문에, 어, 좋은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영 점 오팔 상승한 이조 칠천육백억 달러로 지금, 어, 시가총액이 되어 있는데, 글로벌 암호화폐 전체가요. 이런 상세가 이제 디지털 자산 공간 전반에 걸쳐서 투자가 신뢰가 회복되고 있다. 그리고 펀더멘탈이 살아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이런 부분에서 시장이 추가적으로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시사한다라고 나왔는데, 앞으로 더 시장은 좋아질 겁니다. 좋아질 수밖에 없고, 이런 부분에서 당연히 주도가 주도를 누가 하겠냐? 바로 리플과 이더리움이 주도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죠. 지금 리플이 주도하고 이더리움이 끌어내고 끌어주고 있어요. 이더리움이 이 점 팔이 정도 끌어올려주고 있는 현재 시점, 그리고 솔라나는 일 점 삼육 퍼센트, 그리고 리플은 영 점 칠삼 퍼센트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리플 같은 경우는 이 거래대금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육천억이 됐죠. 어, 지난 오전, 오전만 해도 이천팔백억이었는데 지금, 어, 육천억, 엄청난 거래대금이 붙고 있는 거예요. 항상 일조를 움직였었죠. 그 일조 원을 움직였던 리플이기, 이 리플이기 때문에 더 기대가 크고, 더 이 거래대금이 붙으면 많이 붙으면 많이 붙을수록 리플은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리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갈 리플이고, 그리고 이런 좋은 소식이 계속 또 들려오고 있어요. 정보 놓치지 마시고 정보 꼭 받아보셔라 말씀드리고, 정보는 정보방에서 받을 수가 있고요. 정보방 들어오시면 제가 제일, 또 제일 먼저 해드리는 게 있죠. 바로 이 매매 관점에 비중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고, 그리고 어느 구간 들어가고 어느 구간 나오는지 이것을 잡아드립니다. 비중을 어떻게 가야, 시드머니 확보를 어떻게 해야 우리가 대응, 대처를 하는지, 오늘 오전만 봐도 이렇게 눌렸다 가죠. 이러한 부분이 이, 나올 때 시드머니가 있다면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개수 늘리고, 그리고 이 단가 낮추죠. 그럼 자연스럽게 수익 오는 이런 부분이 있는 거. 또 구간도 마찬가지죠. 어느 구간에 내가 매수를 하고 어느 구간에 내가 매도를 하는 겁니다. 이 매수와 매도, 이 타이밍 싸움이죠. 지금 현재 타이밍 싸움입니다. 이 타이밍까지 제가 확실하게 잡아드리니까 정보를 꼭 받고 가셔라 말씀 꼭 드립니다. 자, 이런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 있고요. 들어오셔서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링크는 어떻게 보이냐면 이렇게 보여요.
이 파란 부분 있죠? 이 파란 부분을 눌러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셔서 정보 다 받으시면 되고 이 정보는 무료라는 거 꼭 말씀을 드릴게요. 무료니까 절대 돈 들어갈 리 없어요. 금전 요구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무료 정보 다 받고 여러분들은 여기서 수익만 크게 내시면 된다는 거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아래에 이 구독과 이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팔코인 뉴스였습니다.